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크라샤 어반입니다. 어, 오늘 이야기는요, 캄보디아의 치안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굉장히 시끄러운 사건이 났죠. 캄보디아에서 한국 여성 비제이가 숨진 채 발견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신도 유기하고 여기에 대한 용의자로 중국 부부가 체포가 됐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 기사가 맨 처음에 떴을 때는 뭐 혈청 주사를 맞고 여자가 이제 골로 갔다, 그래서 유기를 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왔는데, 근데 이게 실질적으로 그 캄보디아 언론에서도 굉장히 크게 나온 사건이거든. 그래서 칼로 캄보디아 언론 통해서 들어가게 되면 시체도 다 나오고 다 보여주더라고. 그리고 용의자 얼굴도, 용의자 얼굴도 그냥 노빠꾸 없이 그냥 그대로 다 보여주대. 중국인 애들인데. 근데 요거를 보고 나니까 좀 약간 미심쩍은 부분들도 있어. 그래서 중국인 부부들이 얘기 말로는 뭐 이제 혈청주사 맞고 죽었다라고 하는데, 근데 문제는 이 맞은 시체를 보게 되면 얼굴이 훼손되고 이빨도 부러져 있고 목뼈도 부러지고 전신에 구타를 당한 것 같은 그런 타박상이 있다고 해서, 결국에는 일단은 뭐 이제 혈청주사 같은 경우는 구라로 보여지고, 나머지는 이제 당국에서 이제 수사가 이루어지고 뭐 엄하게 처벌을 받을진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여튼 뭐 이제 이런 관점에서 그냥 한번 이때쯤 돼가지고 캄보디아의 그냥 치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 그냥 나도 문득 궁금하더라고. 그래서 나도 동남아에서 제법 오래 살았는데, 근데 실질적으로 내가 이게 지나가면서 얘기했지만 캄보디아 사람들은 크메르인이라고 하는데 기질 자체가 굉장히 순하다고 난 느꼈거든, 실질적으로. 근데 좀 약간 유감스럽게도 요 근래 캄보디아에서 사건 사고들이 조금 있었잖아. 옛날에 개그맨이었던 서세현 씨 같은 경우도 캄보디아에서 죽고 그러다 보니까 나도 좀 궁금하더라고. 내가 느낀 크메르인들은 되게 약간 좀 이제 사람들이 착하고 순하고 그랬는데 실제로 캄보디아의 치안은 어느 정도일까, 이게 궁금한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 영상을 찍게 됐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비제이 같은 경우는 더 안타까운 게 비제이 생활을 청산을 했다 하더라고. 그래서 청산하게 된, 은퇴하게 된 계기가 버닝썬이랑 뭐 이것저것 얽힌 의혹들이 많았는데, 그래서 이제 당분간 이제 자기는 일반인으로 살겠다. 그리고 이렇게 다녀와가지고 한국으로 돌아가서 유튜브에 자기의 진실성이 담긴 영상을 하나 올리겠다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 그래서 자기도 뭐 이것저것 그 버닝썬 게이트나 이런 거랑 관련이 된 것 중에서 이것저것 보고 듣고 한 게 많은데, 여기에 대해서 영상을 하나 찍으려고 했는데 따지고 보면 이런 사건이 일어난 이 시점 때문에 오히려 여기에 대해서 청부가 아니냐라는 그런 얘기까지도 뭐 나오고 있어, 실제로. 근데 뭐 이제 진실은 뭐 어떻게 지금 당장은 알 수가 없으니까, 그죠. 그래가지고 여튼 뭐 지금 와서는 뭐 되게 많이 안타깝다라는 얘기밖에 할 수는 없는데, 근데 우선은 그 치안이란 것들을 평가를 할 때 내가 맨 처음에 무슨 지표를 봐야 될까, 범죄율로 봐야 될까 이렇게 하다가 그 범죄율보다는 살인율을 보기로 했어요, 저는요. 그래서 왜 그런가 하면 범죄율 같은 경우는 그 그런 게 있단 말이야. 예를 들어 똑같은 이제 강간율이라고 했을 때 일본은 굉장히 낮게 나오고 한국은 일본에 비해서 굉장히 몇십 배 높게 나오잖아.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일본 내에서의 그런 그 강간이라는 기준을 맞추려면 이게 무조건 삽입이 됐냐 이까지 이까지가 좀 명확하게 딱 된다고 하더라고. 근데 일본 내에서는 여자들이 그런 걸 당해도 신고를 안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을 뿐더러 한국 내에서는 웬만하면 전부 다 그쪽으로 다 이제 다 엮어버리거든. 그래서 한국 내에서의 그런 이제 그런 범죄율, 특히나 성범죄 같은 경우는 일부러 높게 나오려고, 일부러 높게 나오게 하려고 기를 쓰면서 이제 높이려고 하잖아. 그게 실질적으로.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좀 그나마 그 가운데서 어, 주작 같은 게 좀 애매한 게 있잖아. 살인은 그냥 무조건 사람 죽은 걸로 나오니까. 그래서 요걸로 일단 한번 체크를 해봤거든. 그래서 국가별 십만 명당 그 살인율로 내가 한번 찾아봤는데 이게 좀 약간 좀 안타까운 게 이천십일 년까지밖에 안 나와 있어. 그래 십 년이 넘은 거지. 그래, 그래가지고 지금 와서는 또 많이 변해 있긴 하지만 근데 이걸로 근데 대충 봤을 때 그 나라의 치안을 판단하는 거엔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는 이제 다, 다 박살났잖아. 우고 차베스부터 <laughs> 시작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이제 참 옛날, 옛날에 참 대한민국 롤모델을 베네, 베네수엘라로 삼아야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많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베네수엘라는 다 무너져 내렸잖아. 근데 베네수엘라에서 일 년에 살인이 십만 명당 얼마나 일어나냐면 육십칠 건이 나오고 있어. 근데 실질적으로 이건 베네수엘라만 그런 게 아니라 남미 나라들 있잖아. 뭐 이제 그런 나라, 남미나 콜롬비아 이런 데서도 다 한 뭐 일 년에 육십씩 나올 때도 있고 삼십씩 나올 때도 있고 보통 한 요 정도 수준이다. 치안이 어떻게 보면 제일 박살난 나라가 한 이 정도다 생각하고 비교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뭐 삼십에서 육십까지 나온다 보고. 그리고 그런 관점에서 우선 대한민국의 <coughs> 대한민국의 십만 명당 살인율을 보면 이천 년대 초반에는 이 점대가 나왔어. 이 점 영, 이 점 삼, 이 점 일이 나왔는데 근데 이천십 년이 가까워질 때 거의 절반 가까이 떨어졌어. 이게 영 점 팔, 영 점 육, 영 점 팔오까지 나왔고, 그리고 옆 나라 일본 같은 경우는 항상, 항상 낮게 나오고 있지. 영 점 사까지도 떨어졌다가 영 점 사에서 영 점 팔까지. 그러니까 영 점 사에서 영 점 팔까지 하루 만에 두 배가 오른다고 해도 이거는 살인 자체가 많이 안 나다 보니까 영 점 사에서 그냥 한 번에 좀 그, 그 해 조금 도라이들 조금 나오면 영 점 팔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고 보거든. 그래서 요런 식으로 대한민국 치안은 뭐 굉장히 안정적으로 나오고, 그리고 선진국 중에서 이제 미국이랑 비교하면 미국은 오 점 영대가 나오고 있거든. 그러니까 미국에는 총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뭐 근데 생각보다 총이 있다는 것 치고는 그렇게 많이 일어난 것 같지 않아. 총기가 합법하면 오지게 죽을 것 같은데, 근데 우리나라 이천 년 초반대 이 점 영이었는데 미국은 오 점 오잖아. 두 배 정도잖아. 그렇지? 그럼 나는 생각보다는 좀 많이 안 나오는구나. 난 그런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었고, 거기에 비해서 확실히 동남아 중에서 좀 위험한 데는 사실 태국, 필리핀 이런 곳이거든. 그래서 제일 많은 범죄가 일어난, 한인들을 상대로 한 가장 많은 범죄가 일어난 곳은 이제 뭐 필리핀 이런 곳이란 말이야. 필리핀 뭐 앙헬 이런데, 그 이번에 드라마 봐도 나오잖아. 카지노 봐도 나오잖아. 우리 민석준 회장님 막 총으로 쏴 죽이고 그러잖아. 그치? 그래서 필리핀이나 태국 같은 데를 보게 되면 여기가 칠 점 사, 칠 점 사, 구 점 오, 필리핀이 제일 높게 나오고 구 점대까지 나오고 구 점 오, 구 점 일, 거의 동남아 동북아 합쳐도 가장 높게 나오는 데가 필리핀이 맞아. 구 점 오, 구 점 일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태국은 오 점 삼, 오 점 사, 미국이랑 좀 비슷하게 나오지, 그치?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고, 그런 관점에서 캄보디아는 사 점 육, 삼 점 이, 삼 점 삼, 삼 점 구, 삼 점 구, 삼 점 사. 그래서 이천 년 초반대까지밖에 없긴 하지만, 근데 뭐 미국이나 태국보단 낮게 나오고 있어, 실질적으로. 그래서 뭐 같은 동남아인 베트남이랑 말레이시아랑 비교했을 때 의외로 좀 놀랬던 게 나는 베트남 사람들이 기질이 좀 싸납다고 느꼈거든. 근데 베트남은 또 생각보다 많이 안 나오더라고. 삼 점 팔, 일 점 칠, 일 점 팔 나오더라고. 그래서 뭐 요것도 근데 베트남 같은 경우도 이제 공산주의 그 공산당 일당체다 보니까 뭐 지표도 나왔다 안 나왔다 지금 멋대로잖아. 그래서 뭐 어디까지 믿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근데 아마 저 지표가 사실이면 지금은 더 많이 내려갔을 거야. 그 사이에 많이 발전이 됐잖아. 많이 내려갔고, 말레이시아가 어떻게 보면 동남아시아 중에서는 치안이 가장 좋다고 얘기할 수 있지. 근데 실제로 말레이시아 내가 살아봐서 아는데 말레이시아 좀 깔끔하게 잘 돼 있거든, 실질적으로. 그래서 캄보디아를 놓고 봤을 때 캄보디아는 베트남, 말레이시아보다는 조금 위험하고 태국, 필리핀 딱 가운데에 끼어 있는 느낌인데, 근데 나는 캄보디아에서 내가 두 달, 두 달 살았거든요. 그래서 원래 비자가 캄보디아는 보통 동남아 같은 경우는 어, 삼 개월 무비자가 많은데 캄보디아는 한 달밖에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한 달 프놈펜에 살았다가 그 비자를 extend 해가지고 한, 한 달 또 시엠립에서 살았거든. 그래서 생각보다 캄보디아가 괜찮더라고. 나는 생각보다 괜찮아가지고 한 달 살고 비자 연장해서 한 달 더 살았는데, 이번에 사건 일어난 곳도 프놈펜이었잖아. 내가 프놈펜 리버사이드 쪽에 있었거든. 따지고 보면 리버사이드가 가장 그런, 그런 뭐라고 해야 될까? 그 프놈펜 수도지. 그 캄보디아 수도에서 가장 뭐 약간 좀 이제 활락가라게 하기보다는 번화가 바들이 엄청 많거든. 그래서 나도 거기 가서 바에서 술 많이 마셨는데, 거기서 바 같은 거 가면 여자들이 일을 되게 열심히 해. 그래서 술 한 잔 칵테일 같은 거 팔면 사 달러에 팔거든. 사 달러. 사 달러에 파는데 그중에 이 달러 한 잔 팔면 이 달러 자기 팁으로 들어온다 하더라고. 구조가 그렇다 하더라고. 그러니까 칵테일 한 잔 팔려고 진짜 열심히 일해 <laughs> 애들이. 그래서 나도 그래 뭐 잘 놀고 그랬는데, 근데 내가 느낀 거는 뭐냐면 동남아 살면서 일단 기본적으로 그 치안을 떠나가지고 동남아 여기 살아본 분은 알겠지만 되게 어둡습니다. 깜깜해, 깜깜해. 밤이 되면 되게 깜깜해. 발리 같은 데도 보면 되게 깜깜하고 인프라가 되게 잘 안 돼 있어. 근데 내 기억에는 캄보디아가 특히 더 깜깜했던 걸로 기억해. 다른 데보다. 그래서 태국 같은 경우는 깜깜하지만 여긴 짜증난 게 풀린 풀린 개들이 엄청 많아. 들개나 이런 애들이 개들이 엄청 많이 와 진짜. 밤에 혼자 걸어다니면 개들이 막 와서 위협하고 그런단 말이야. 그래서 실제로 내가 태국에 있을 때도 짜뚜짝 짜뚜짝 시장이라고 있거든. 그쪽에서 사람 한 명이 광견병 걸려서 죽어서, 태국은 아직도 광견병 걸려서 죽는 사람들이 있거든 실질적으로. 그랬는데 그 캄보디아 같은 경우는 진짜 어두워요. 가로등이 거의 없다고 봐도. 그럼 나도 걸으면서 야 이렇게 가로등이 없어도 돼? 그러니까 깜깜하니까 오히려 겁나 무서운 거 있잖아. 그지? 깜깜하면 겁나 무서운 거. 그래서 오히려 뭐 베트남 전부 다 어두운 편이긴 한데 특히 어두웠던 게 캄보디아라고 내 기억은 캄보디아였던 걸로 기억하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뭐 이제 말 그대로 진짜 씨씨티비 이런 것도 없고 깜깜하고 찍힐 수 없어. 그냥 갑자기 쏘시고 쏘시고 돈 들고 도, 도망가도 야 어떻게 알 수가 없겠다. 그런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 그래서 여튼간에 뭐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뭐 동남아 쪽은 치안이 전부 다 안 좋아요. 근데 내가 말한 부분들은 진짜 뭐라고 해야 될까? 뭐 태국에서도 내가 쓰리도 당했고 베트남에서도 쓰리를 당했고 캄보디아에서는 그건 당한 적은 없거든 사실. 근데 캄보디아는 진짜 어두웠던 걸로 기억하는데, 근데 어느 나라를 떠나가지고 보통 여러분들이 해외 나가가지고 뭔가를 당하잖아. 지갑이나 이런 걸 쓰리를 당하거나 그러면 한국처럼이라고 생각을 하면 보통 다 당해요. 그게 한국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그래서 내가 거의 일 년 반 여행 끝나고 왔을 때 한국에 왔을 때도 제일 습관들였던 게 술 먹다가도 뭐만 있으면 그냥 한 번씩 뒤를 돌아봐. 술 먹다가 집에 가다가도 한 번씩 뒤를 돌아본다. 이게 진짜. 안 그래도 막 뒤에서 이게, 이게, 이게 내 지갑 들고 도망간 적도 있었고 가방 메고 다니는데 그거 쓰리 당한 적도 있고 그래갖고 무슨 소리만 들리면 그냥 본능적으로 이렇게 뒤를 딱 돌아보게 돼 진짜. 어. 그게 몸에 배겨요. 해외에 살다 보면. 그러다가 한국 오고 난 다음에 딱 돌아보다가 아 여기가 한국이구나. 아 여기 한국이지. 아 여기 한국이었지. 그러면서 내가 이제 첫날에 바로 첫날에 오자마자 내가 돼지고기랑 이것저것 내가 많이 먹었거든. 그래서 오다가 술 먹고 이제 바로 이렇게 돌아보다가 그런 기억이 내가 나. 그래서 여튼간에 뭐 결론은 캄보디아는 일단은 살인율만 봤을 때는 아세안 국가 중에서는 약간 이제 가운데 정도가 있는데, 근데 실제로 살아보면 알겠, 알겠지만 굉장히 깜깜합니다 밤에. 그래서 해외에 가잖아. 웬만하면 밖에 돌아다니지 마. 한국처럼 밖에 돌아다니기 <laughs> 쉬운 곳이 없습니다 진짜로. 그래서 많은 유튜버나 틱토커들도 와서 한국은 왜 이러냐고 다들 놀란 게 그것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밤에 움직이지 마시고요. 그리고 좀 뭐라고 해야 될까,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싶은 거는 뭐 한국 치안 되게 짱짱맨이다라는 것도 얘기하고 싶고, 그리고 결론은 어 밤에는 해외 나가면 움직이지 말자. 한국처럼 생각하면 무조건 털린다. 요 생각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은요, 그냥 이 시끄러운 김에 캄보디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하고 싶은 게 있어서 캄보디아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 다음에는요 조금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고, 마지막은 맞다요, 너 우리 복돌이도 우리 복돌이 우리 복돌이 어, 복돌이 복돌이 얼굴, 잠오는 복돌이 얼굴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복돌아 카메라 좀 봐봐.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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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봐봐. <laughs> 자, 자, 제로투도 한번 하자, 복돌아. 자, 제로투 복돌이 제로투. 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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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리. <laughs> 귀여워.